최근 해외 레딧에서 가져온 정보를 이용해 근접 무기를 공짜로 획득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보를 완벽히 파악하지 않은 상태에서 성급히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혼란을 드려 죄송합니다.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문의를 통해 한국 서버에서는 안된다는 답변을 받으셨지만 정작 답변 내용을 이해 못하신 분들이 많았죠. 그것을 해석해드릴 겸 한국 서버와 글로벌 서버의 스킨 번들 세일 방식의 차이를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서버의 스킨 판매 방식은 이러합니다. 스킨을 세트로 구매한다면 총기 스킨 네 개를 제외한 나머지 근접무기, 카드, 총기 장식, 스프레이를 공짜로 주죠. 다시 말해서 총기 스킨 네 개가 있다면 나머지 상품을 무료로 획득 가능합니다. 이것이 본래 스킨 번들 판매 방식이었고 한국 서버도 베타 때까지는 이러한 형식으로 판매가 됐었죠. 이렇게 된다면 만 천팔백이십오 브이피 중 사천칠백이십오 브이피 할인, 약 삼십구 점 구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하지만 한국 서버는 독자적인 스킨 판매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킨을 세트로 구매한다면 모든 구성품에 대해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죠. 이러한 방식이면 만 천팔백이십오 브이피 중 사천칠백삼십 브이피 할인, 글로벌 서버보다 오 브이피 더 할인됩니다. 이러한 판매 방식 차이로 인해 일일 상점에서 개별로 상품을 모두 모으더라도 글로벌 서버와 달리 한국 서버는 근접 무기를 공짜로 획득할 수 없는 것이죠. 라이엇 코리아 측에서는 근접 무기를 미리 구매했을 시에 세트 세일이 크게 감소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채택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바꿈으로 인해 총기 스킨을 단품으로 하나라도 구매한다면 세트의 할인율이 감소됩니다. 세트를 구매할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단품을 절대 사지 마시고 단품을 이미 사셨다면 청약철회 후 세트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월 육일 라이엇과의 온라인 미팅이 있습니다. 일일 상점에 대한 질문도 하고 많은 정보 가져와 또 영상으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빠른 소식 전달해드릴 테니 구독, 알람 설정을 통해 먼저 알아가시길 바랍니다.